작년 무관중 경기를 해봐서 느끼지만 진짜 팬분들이 와주고 이렇게 함성이 들리는 경기장이야말로 정말 내가 축구를 제대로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울산현대가 올해는 물론 우승을 목표로 경기에 임하겠지만 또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항상 그 울산현대 마크를 보면서 좀 책임감을 갖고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경기를 했으면 좋겠고.
우리의 가장 큰 목표는 승리라고. 그 승리를 피치에 나가 있는 11명만 가서 승리한다는 거는 불가능해. 벤치나 관중석에는 이 사람들이 힘이 없으면은 절대적으로 팀이 강해질 수 없다고.